아, 너무 쉬운댕? 아니, 너무, 야, 너무 쉽잖아. 우승 어떻게 했노? <laughs> 우승 어떻게 했노?
이 터프님 슈퍼챗 US1999 감사합니다.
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터프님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2승 어떻게 했노? <laughs> 아, 이 사람 자존심이 많이 상했나 본데. 아, 근데 나는 저그 최적화만 잘하면 잘할 것 같은데. 아, 나 최적화가 너무 이거 배우기가 귀찮네 이거. 그 다음에 이거일 것 같고, 위에서 캐릭터, 아래에서 캐릭터. 뭔가 8배럭 느낌 솔솔 나는데? 오프라카? 자, 일단 overlord 찍어주면서 한그가 이거 하면 할수록 이거 발전 속도가 미쳤습니다 지금. 물음표 뭔데? 아, 맞다. 화면 미안합니다. 집중을 하느라고. 이러고 서치가 어떤데? 잠깐만, 미안해. 아, 미안, 미안. 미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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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근데 이거 딱 봐도 이거 투스타 같은데요? 못 잡아. 못 잡아. 큐트에 귀여워 아주 그냥. 111? 111을 할 줄 알아? 111을 했습니다. 일단은 팩W의 메카닉의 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러커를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볼까요? 아, 근데 레이스를 쓸라나? 나는 이거 레이스를 안하고 메카닉 할 것 같거든요. 바로 러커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만 해도 괜찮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러커를 어차피 하면 되니까. 저 피 깎아놓은 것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한 기회거든요. 어디 갔어? 요놈부터 잡자. 요 정도면은 모를 것 같긴 해 지금. 아! 라카 가보자. 야, 링 다 어디 갔어? 끝날 것 같은데. 가면? 어휴, 많은데? 잠깐만. 돌아가보자. 어? 가만히 있어보자. 일로와. 없잖아, 당신! 나 들어가! <laughs> 이거 어떤데? 아우! 안 보이지롱. 더 들어갈 건데. 안 보여. 들어가. 호잇. <laughs> 좋은데. 야, 뭔 빌드냐 이거?